자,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하고 먼저 함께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모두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혹시 저는 이번 주에 너무 슬픈 일이 있었어요 했던 친구 있어요? 아, 없어요? 와, 우리 친구들 모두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다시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자, 이제 전도사님하고 오늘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 제목 읽을 수 있는 친구! 역시 7세는 달라. 우리 7세 먼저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보배를 담은 질그릇. 네, 모두 잘했어요. 자, 오늘 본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 7절이에요. 이거는 우리 같이 읽어볼 테니까 전도사님이 먼저 읽고 우리 친구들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보화를 질그릇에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풍성한 능력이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보이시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 아멘. 우리 아멘 큰 목소리를 해볼까요? 아멘. 네, 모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전도사님이 어떤 이야기를 해줬는지 기억하고 있나요? 네. 무슨 이야기였어요? 우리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지? 어떠한 교회가 있었고 비읍으로 시작하는 인물이 있었어. 우리 미나. 고린도교회 정답! 한 명 더. 바울. 맞아요, 맞아요. 우와, 박수. 우리 미나가 정말 잘 기억하고 있었어. 우리 저번 주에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믿지 못했다고 했어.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아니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도 했고 부활하시기도 하셨어 라고 이야기해주면서 전도사님이 성경에는 정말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뭐라고 했죠?
시우. 맞아. 성경의 가장 큰 뼈대는 예수님 그리고 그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 기억하고 있었어요? 네. 잘했어요. 그럼 우리 저번 주에 담임 선생님이랑 같이 예쁘게 만들었던 이렇게 캔디도 들어가고 초콜릿 들어갔던 거 기억해요? 네. 그거 누구한테 주라고 했지? 친구한테 줬어요? 네. 혹시 안 준 친구? 저 친구 안 주고 제가 다 먹었어요 <laughs> 했던 친구 있어요? 친구한테 줬어요? 네. 줬어요. 누나한테 줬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혹시 이렇게 내가 초대장을 친구한테 줬을 때 친구의 반응이 어땠어요? 기뻤어요. 다나야 고마워 이렇게 해서 줬어요? 아, 정말. 근데 있잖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렇게 다나의 친구는 이렇게 좋게 반응을 했지만 좋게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복음을 전할 때에 아, 저는 별로 이렇게 가고 싶지 않아요. 아, 나 괜찮아. 나 교회 별로 가고 싶지 않아. 라고 하면서 거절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 친구를 경험한 적이 있어요? <gasps> 없어요? 대부분 없는 것 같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친구들은 정말 좋은 친구들 같아요. 근데 세상에 나가보면은 그렇게 모두가 좋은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야. 내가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거부하고 아니야, 난 너한테 별로 그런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 라고 하면서 나한테 상처를 주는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복음, 십자가와 구원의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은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렇게 때로는 상처를 받기도 해요. 상처를 받는다라는 거는 우리 연약한 인간은 마음이 너무 연약해서 쉽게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상처를 받아. 우리 친구들도 혹시 친구가 나한테 나쁜 행동을 하고 나쁜 말을 해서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어요? 있어요? 맞아. 우리 모두 여기 있는 선생님도 그러고 전도사님도 그러고 우리는 사람의 그 말과 행동 때문에 마음을 쉽게 다쳐. 우리 친구도 다 그런 경험이 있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마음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아주 아주 깨지기 쉬운 존재야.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를 질그릇이라고 말하고 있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질그릇. 우리 친구들 질그릇이라는 거 들어본 적 있어요? 아우, 못 들어봤죠. 질그릇이 뭐지? 그래서 앞에 준비해봤어. 혹시 이 중에 아, 질그릇은 이거 같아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 질그릇은 뭘까? 여기 이렇게 예쁜 곰인형이 그려져 있는 그릇일까요?
아니요.
그러면 이렇게 막 디즈니가 그려져 있는 그릇일까요?
아니요.
그럼 뭐야? 제이야, 뭐 같아?
어디, 어디? 여기? 맞았어요. 이게 바로 질그릇이라는 거야. 우리 친구들 뭔가 이 질그릇을 처음 봤을 때 어떤 느낌이에요? 여기다가 시리얼 먹으면 뭔가 맛있을까? 그치? 뭔가 맛 없을 것 같지? 깨져도 있고 색깔도 없고 윤기도 안 나고. 맞아요. 질그릇이란 진흙으로 만들어져서 윤기도 나지 않고 아까 봤던 막 디즈니 컵들은 화려한 색을 가지고 있었죠. 근데 이거는 색깔도 없고 허접해 보이고 볼품 없어 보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쉽게 깨진대요. 우리 컵을 이렇게 떨어뜨렸는데 그게 쉽게 깨져버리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근데 이 질그릇은 쉽게 깨져버리는 그릇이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이 중에 한 가지 그릇만을 가질 수 있어. 살 수 있어. 그러면 어떤 그릇 가지고 싶어요? 짱구? 그러면 우리 친구들 어떤 그릇 갖고 싶어요? 저 위에 있는 키티? 키티 갖고 싶어? 아, 짱구 갖고, <laughs> 제이는 짱구가 많이 갖고 싶구나. 봐봐, 우리 친구들도 여기 질그릇이 있지만 색깔이 다양하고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 있는 그릇을 갖고 싶어요. 그러면 이 질그릇을 가지고 싶은 친구 아무도 없어요? 정말 아무도 없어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조건을 걸어볼게. 짠! 질그릇 안에 다이아몬드 보석이 있는 거야. 그럼 갖고 싶어요? <laughs> 선생님들이 더 갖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 여러분, 방금 우리가 봤던 이 그릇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었지 않죠. 그리고 이렇게 가지고 싶지 않은 질그릇도 이렇게 안에 보석이 들어가 있으면은 우리 친구들도 모두 가지고 싶어해요. 아무도 우리 친구들 중에 아무도 눈길을 주지 않았던 이 질그릇 안에 비싸고 좋은 보석들이 들어가 있으면 우리의 눈길이 질그릇으로 향하게 돼요. 그래서 볼품없던 질그릇의 가치가 그 안에 보석이 담겨져 있었기 때문에 그 질그릇의 가치가 올라가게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앞에 이 금그릇이 보이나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금으로 만들어졌나 봐. 금으로 만들어졌으면 얼마나 비쌀까? 정말 비싸겠죠. 우리 친구들 혹시 요강 알아요? 요강? 알아요? 요강이 뭐예요? 요강이 하는 역할이 뭐예요? 시온이? <gasps> 맞아요, 맞아. 오, 어떻게 알았어? 맞아, 이 요강은 옛날에는 우리는 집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지만 화장실을 가려면 밖으로 나갔어야 됐어. 그럼 급할 때는 방에서 이렇게 요강을 사용해서 화장실을 사용했었어요. 그런데 이 금그릇에, 이 비싸고 귀한 금그릇에 요강을 사용한다면 <laughs> 그 가치는 어떻게 돼요? 올라가는 거예요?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게 돼요. 아무리 비싼 그릇을 이렇게 요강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가치 있는 그릇이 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 보이는 그릇도 겉모양보다는 그 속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요강이 담겨져 있는 금그릇을 갖고 싶어요? 아니면 이렇게 허접해 보이는 질그릇이지만 그 안에 보석이 담겨져 있는 것을 갖고 싶어요? 자, 질그릇! 질그릇! <gasps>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질그릇을 가지고 싶어해요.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서 오늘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 자신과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들까지 우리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에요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예쁘고 멋진 우리 친구들이 허접해 보이고 볼품없다라는 존재라는 걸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에요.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 인간들은 너무 연약하다는 거야. 질그릇은 쉽게 깨진다고 했어요? 안 깨진다고 했어요? 깨진다고 했어요. 쉽게 깨져버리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나 또 어른들한테 그 말과 행동에 상처를 받은 기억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인간들은 쉽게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마음이 무너지고 연약한 깨져버리는 존재예요. 하지만 오늘 아까 질그릇 안에 뭐가 들어가 있었죠? 보석이 들어가 있었어. 근데 우리도 질그릇이라고 말을 하잖아. 근데 우리 마음 안에 보배가 들어가 있대요. 보배 따라해 볼까요? 보배, 어떤 단어죠? 너무 생소하지 않아요? 보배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혹시 아는 친구? 모르겠어. 보배라는 것은 아주 귀하고 소중한 물건을 말해요. 우리 친구들한테도 아주 귀하고 소중한 물건들이 있어요? 어떤 게 있어, 우리 시온이는? 장난감! 장난감! 또! 다나! 엄마, 아빠. 와, 맞아. 우리 가족들도 너무너무 나에게 소중한 존재예요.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질그릇 속 보배라는 것은 복음. 한번 따라해봐요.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구원의 이야기예요. 우리 저번 주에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던 이야기를 들었죠. 그것을 우리는 복음, 구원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연약한 질그릇과 같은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귀한 보배, 보배가 뭐라고요?
보배가 뭐라고 했죠, 방금? 예수님의 십자가와 구원, 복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배는 복음. 맞아요. 복음이에요. 우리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주시는 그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 그래서 때로는 친구랑 다퉈서 내 마음이 속상하고 막 섭섭하고 또 부모님한테 혼나서 마음이 너무너무 안 좋을 때도 있어. 그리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너무너무 안 풀려 이 문제가. 그러면서 우리 친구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는 복음 때문이 아니더라도 삶을 살아갈 때 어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저는 어려움이 한 개도 없어요 라고 한 친구 있어요? 없어요. 모두가 작은 어려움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큰 능력, 복음을 우리 안에 가지고 살아갔을 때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있어요. 맞아요. 여러분, 이 앞에 바울이 있어. 바울은 성경을 통해 바라본 우리의 바울의 모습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자였다? 아니었다? 아니었다? 전하는 자였어요. 바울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어. 근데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여정이 매일매일 행복하기만 했을까요? 그러면 어떤 일도 있었을까, 바울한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여정은 그렇게 평탄하진 않았어. 바울은 사람들한테 박해와 고난을 받기도 했고 심지어 죽음의 위협까지도 있었어. 그러면 바울은 원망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제가 열심히 하나님 말씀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어떻게 제가 가는 길마다 어려움들이 찾아오나요? 제가 질그릇이 아니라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나를 무시하지 못하고 나를 우러러볼 수 있는 금그릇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 원망했을까요? 맞아. 바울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신이 질그릇이 된 것을 감사했어요. 왜 어떻게 질그릇인 것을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질그릇 안에 뭐가 담겨져 있었다고 했지? 보석이 뭐였죠? 다이아몬드 말고 예수님의 응? 보배, 맞아. 복음. 예수님의 복음이 사도 바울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자신은 너무 연약하고 너무 쉽게 깨지는 존재였지만 그 복음의 힘이 바울을 든든하게 했어. 바울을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에 담대한 마음을 줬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있음을 믿어요?
혹시 못 믿는 친구 있어요? 제 마음에는 아직까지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못 느끼겠어요 라고 하는 친구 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다 알고 있어요. 질그릇인 나를 사용하시는 복음의 그 큰 능력을 바울은 의지했던 거야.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여러분, 우리는 질그릇에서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을까요? 업그레이드 못 돼요? 그러면 우리 평생 질그릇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질그릇이 금그릇으로 변할 수는 없어. 우리는 앞으로 질그릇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다 보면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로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고 나를 조롱하고 나를 핍박할 수도 있어. 그러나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죠? 마음속에 무엇이 있다고 했지? 복음이 있어요. 맞아. 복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내가 연약해지는 상황이 있어도 우리에게 복음의 큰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의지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질그릇인 나의 삶이 혹시 부끄러운가요? 혹시 세상 친구들 보면은 와, 쟤는 진짜 부잔가 보다. 쟤네 집은 진짜 금그릇인가 봐. 쟤는 다이아몬드 그릇인가 봐. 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들도 혹시 있어요? 없었어요? 근데 전도사님은 있었어. 막 잘 사는 친구들도 있고, 아, 쟤는 진짜 진짜 좋은 집안에 사는 친구들인가 보다 하면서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면서 그런 친구들을 부러워한 적이 있어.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이 내가 갖지 못한 인형이나 장난감을 갖고 있으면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부럽죠. 전도사님도 마찬가지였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록 우리의 모습은 질그릇처럼 보이지만 우리를 가장 빛나게 하는 것, 다른 무엇보다, 다른 금그릇, 은그릇보다 더 빛나게 하는 그 복음의 말씀을 우리 안에 주셨기 때문에 오늘 내가 가장 반짝반짝 빛난다라는 것을 전도사님은 깨달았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우리 마음 가운데 복음이 있다라는 것을 믿을 때 비록 내 겉모습은 조금 없어 보일 수 있어. 비록 내 모습이 연약해 보일 수 있어. 하지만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말씀, 그 복음을 주시는 분이 누구죠? 하나님, 맞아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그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복음이 보여지나요?
안 보여져요? 안 보여져요? 보여져요. 그쵸, 보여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아멘으로 화답하기로 원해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아멘! 잘했어요. 자, 이제 내 안에 있는 보배로운 복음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다시 한번 친구들한테 가보는 거야. 다시 한번 친구들한테 아, 나랑 같이 교회 가자, 우리 예수님 믿으러 가자 라고 말하는 거 때로는 부끄럽고 때로는 아, 내가 왜 굳이 굳이 말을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그 복음의 말씀을 믿고 우리 친구들한테 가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가서 뭐라고 말할 거예요? 우리 같이 교회 가자. 맞아, 제이야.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할까? 우리 시온이 뭐라고 말하고 싶어요, 친구한테? 같이 예수님 믿으러 가자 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맞아요. 우리는 복음 전하는 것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를 담대하게 하시는 그 복음의 큰 능력을 믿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퀴즈 시간이에요. 퀴즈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우리 퀴즈 하기 전에 전도사님이 항상 말씀을 정리해 주죠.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될까요? 안 들어야 될까요? 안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들어야 퀴즈를 풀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부터 전도사님이 차근차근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귀를 조금 세워서 들어야겠죠? 자, 첫 번째 이야기. 바울은 우리를 질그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빨간 글씨 뭐라고요? 질그릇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질그릇처럼 인간은 쉽게 깨지고 넘어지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었던 것이에요. 두 번째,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보배로운 말씀이 있습니다. 보배, 따라해볼까? 보배, 보배로운 말씀이 있어요. 그로 인해 우리는 삶에 어려움이 있어도 절망 가운데 있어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바울이 말하는 보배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 곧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자, 빨간 글씨 뭐라고? 복음, 맞아요. 질그릇인 우리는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해요. 오늘 말씀 잘 기억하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 빨간 글씨들만 한번 다시 읽어볼까? 자, 전사님 먼저 읽어줄게요. 질그릇.
보배, 복음. 자, 오늘 이 세 가지의 단어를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자, 우리 누구 먼저 하지? 항상 퀴즈를? 맞아요. 5세, 우리 5세 친구들 어디 있어요? 5세 친구들. 자, 5세. 자, 우리 6세랑 7세 언니 형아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쉿. 정답을 알려주면 안 돼요. 우리 5세 친구들이 풀 수 있게끔 우리 이 시간은 양보해 주는 거예요. 자, 우리 5세 문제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은 자신과 전도자들 그리고 우리에게 땡땡땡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첫 번째, 우리 5세 친구들 잘 들어요. 첫 번째, 금그릇. 두 번째, 은그릇. 세 번째, 질그릇. 네 번째, 쇳그릇. 정답을 아는 친구는 우리 하은이. 하은이 몇 번이에요? 3번. 3번. 3번 뭐지? 무슨 그릇이에요? 질그릇이에요. 맞췄어요. 우리 하은이 달란트 선물 맞았어요. 바울은 우리 전도자들에게 질그릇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자, 다음 문제. 누구를 위한 문제? 6살 친구들. 자, 이제 6살 친구들만 푸는 거예요. 자, 질문. <laughs> 피카츄가 나왔어. 질문. 질그릇인 우리 안에 무엇이 있다고 말하고 있나요? 첫 번째, 보배. 두 번째, 보석. 세 번째, 돈. 네 번째, 생명. 정답을 아는 친구는 우리 유이 한번 해볼까요? 몇 번이에요? 2번? 2번 보석? 아, 아니에요. 보석이 아니었어요. 우리 안 해본 친구. 우리 시연이 한번 해볼까요? 몇 번이에요? 3번! 돈이었어요? 돈이었어요. <laughs> 돈이 아니에요. 우리 연서 한번 해볼까요? 네? 몇 번? 보배, 보배, 보배. 몇 번이지, 보배가? 1번 맞았어요. 우리 연서 달란트 나와주세요. 랄랄라.
네, 맞아요. 질그릇인 우리 안에는 보배가 있다고 했어요. 자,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누가 풀죠? 7세가 풀죠. 자, 7세 친구들 준비됐어요? 오, <laughs> 자, 문제 읽어줄게요. 보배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첫 번째, 다이아몬드. 두 번째, 복음. 세 번째, 진흙. 네 번째, 음식. 정답을 아는 친구는? 자, 우리 도진이 한번 기회를 줘보자. 네? 2번 뭐예요? 복음! 맞았어요. 우리 도진이도 나와주세요. 와, 우리 친구들 5세, 6세, 7세 다 정답을 잘 풀어줬어. 오늘 또 못 맞힌 친구들도 있죠? 우리 못 맞춘 친구들은 또 다음 주에 기회가 있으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기도하기 전에 한번 전도사님하고 따라서 말을 해볼 거야. 그래서 전도사님이 먼저 말해주면 우리 친구들이 큰 목소리로 따라할 수 있죠? 자, 시작할게요. 저는 질그릇이에요. 제 안에는 보배를 담고 있어요. 보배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 곧 복음이에요. 복음의 큰 능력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복음을 담대히 친구에게 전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에게 복음의 능력을 담대하게 전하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나요? 네, 자, 이제 오늘 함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기도할 준비를 해볼까? 기도할 준비 해볼까? 자, 이현아 기도손, 기도손, 이현이 기도손. 자, 우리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두 눈 꼭 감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해요. 사랑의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귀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듣고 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찬양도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질그릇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하지만 겉모습은 볼품없어 보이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지만 우리 안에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복음의 말씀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때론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에 두려워하고 사람들이 하는 그 말과 행동에 쉽게 상처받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음을 믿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한 주 동안도 우리 친구들의 건강과 그 삶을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